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브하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전설의 고동 세 팩과 앙천의 볼트태클 세 팩, 두, 두 개 다 세 팩씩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의 고동, 타타륜, 어둠 대신, 리오르, 다크펫, 전툴라, 아가씨, 자루도 V! 자루도 V 하나 떴네요. 다음은 앙천의 볼트태클, 포차나, 쌍검잡이, 스왈로, 주비썬더, 드로노토모. 여긴 안 나왔네요. 다음은 전설의 고동 또 한 팩. 왕자리, 안멍이, 팥쪽, 다크펫, 소콘, 트윈에너지, 쉐이미 홀로카드. 와, 이거 근데 쉐이미 레어카드인데 완전 예쁘네요. 이것도 들고 있어야겠습니다. 다음 소드실드 앙천의 볼트태클, 포차나, 스왈로, 고고트, 만박지, 가라르 불비다마 슈퍼 레어. 와, 슈퍼 레어. 불비다마 슈퍼 레어 나왔네요. 와우. 마지막으로 전설의 고동, 안멍이, 팥쪽, 타타륜, 찌르성계, 메가자리, 영웅의 메달, 레쿠자 V amazing rare! 아, 레쿠자 어메이징 레어 나왔네요. 와, 어메이징 레어. 와. 자, 마지막에 앙천의 볼트태클, 테일로, 마빌크, 저리어, 꼬치조, 킬가르도 브이맥스! 이것도 떴네요. 와, 여러분 오늘 뭐 잘 나왔습니다. 오늘 킬가르도 브이맥스, 가라르 불비다마 V super rare, 레쿠자 어메이징 레어, 쉐이미 레어, 자르도 V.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